초대교회 때에 이제 교회가 형성이 되는데 아직은 교회 건물이 없어요. 사람들이 어디서 모여서 이제 예배를 하느냐 하면, 어, 좀 넓은 집, 그 모이는 사람들 중에 사도들 중에 좀 집이 넓은 사람, 어, 그, 어, 그런 곳, 어, 사람들이 많이 모일 수 있는 장소를 찾아서, 에, 혹은 이제 들에서도 모이고, 어, 뭐 심지어는 강가에서도 모이고 뭐 산에서도 모이고 그랬겠죠. 이렇게 이제 넓은 장소에 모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하는 일들이 상당히 지혜로워요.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 어, 어떻게 저런 지혜가 있을까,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어, 그냥 이렇게 목회자의 기-, 길을 걸었기 때문에 이렇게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는 잘 모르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하는 일들 하나하나를 보면, 아, 참 지혜롭다. 이렇게 저렇게 머리가 좋으신데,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하게 돼요. 뭐 학교를 다니고, 어, 고등학교, 대학교를 나오고, 뭐 공부를 잘하고 그래야만 머리가 좋은 게 아니라 그런 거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정말 이 시골에서 사시는 분들이 참 머리가 좋으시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clears throat> 그림책 볼 때 어디, 어느 누구네 집에 가는지 아세요, 혹시? 그림책이라 그러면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은데, 화토장 볼 때 어느 집에 가서 그, 이 화토장을 보고 이렇게 노느냐 하면, 어, 편안한 집에 찾아가서 해요. 편안한 집에. 그 집에 가서 놀면 이게 먹을 것도 좀 잘 내다 주고, 그리고 맨날 가도 뭐라고 안 그러고 그러는 집들 이제. 예, 아니면 이제 옛날에는 그 사랑방은 그 대문을 통하지 않고도 들락날락 할 수 있잖아요. 이게 사랑방이 잘 만들어진 집, 이제 이런데. 마찬가지로 초대교회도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사람들이 모여서 이 도를 전해야 되겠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 이 말씀을 세상에 전해야 되겠다. 세상에 이 말씀이 전해져서 모든 사람이 이 말씀대로 살아갈 때 이 세상에 평화가 있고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찬양이 있다. 그래서 이제 그 말씀을 전하러 다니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우선은 모인 사람들이, 예수님을 경험한 사람들이 모여서 자기들의 경험을 얘기하면서 그때 예수님이 이런 말씀 하시지 않았냐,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시지 않았느냐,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우리가 그러니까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냐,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런데 그런 예수를 유대인들이 죽이지 않았냐? 종교 지도자들이 죽이지 않았느냐? 사두개인들이 죽이지 않았느냐? 바, 바리새인들이 죽이지 않았느냐? 그 율법학자들이 예수님을 죽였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그들이 가르치는 것과 전혀 다른 것을 가르쳤다고 해서 그들이 죽였지만 예수님 다시 살아서 우리와 함께 하지 않으셨느냐? 이게 죽는 게 죽는 게 아니고 이게 진정으로 사는 길이 여기에 있는 거다. 이 말씀을 안 전하면 어떻게 하겠냐 이거죠. 그래서 이제 그 말씀을 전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인 거예요. 모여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베드로가 나와서 설교를 하기도 하고, 뭐 야곱이 나와서 하기도 하고, 이제 그 경험을 한 사람들이 나와서 한마디씩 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얘기를 듣다 보니까 그 얘기를 이제 성전에 가서도 했어요. 회, 회당, 회, 예루살렘 회당에 가서. 회당이라는 건 유대교인들이 전통적으로 이제 만들어 놓은 그런 그 교육 장소인데, 지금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조선시대 향교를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 가가지고서 예수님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네가 죽인 예수님이 다시 사시지 않았느냐? 너네가 죽인 예수님을 하나님이 다시 살리셨다. 그런데 그 얘기를 듣고 사람들이 많이 몰려와서 같이 아멘하고, 그리고 거기서 성령 충만한 역사가 나타나고 기적이 나타나기 시작하고, 사람들이 거기에 재산을 팔아가지고 와서 나눠주고 서로 섬기고, 그러면서 떡을 떼고 그리고 회개하고 세례를 받고 이러니까 그 회당 중심으로 예수를 십자가에 죽였던 유대교인들, 바리새인들, 율법학자들 마음에는 그럼 우린 뭐냐 이거, 우린 예수님을 죽인 사람이니까 우린 허당 아니냐 이거죠. 그런데 거기에는 그 유대교도로 해서 먹고 사는 종교인들이 있잖아요. 종교 지도자들이. 그 터키에 갔을 때 이제 제가 유심히 보면서 하나하나 이렇게 물어보고 이랬어요. 그러면서 어, 알아보니까 그 유대, 그 이슬람 사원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 사원에 우리처럼 담임 목사가 없어요. 그냥 평신도들이, 그 이슬람교도들이 그 청소하는 사람, 뭐 하는 사람 이렇게 해서 그냥 관리만 하지, 거기에 담임 목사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서 월급을 받고 뭐 이러는 게 아니에요. 생활비를 받고 이런 게 아니에요. 보이질 않아요, 지도자들이. 이슬람교의 지도자들이 우리들 눈에 보이질 않아요. 우리는 보면 아, 저분이 목사님이셔, 저분이 목사님이시래 이런 얘기들을 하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없어요. 보이질 않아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나라 전체가 이슬람교를 믿기 때문에 종교세가 있어서 세금을 내면 그 세금을 가지고 그런 종교인들이 먹고 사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돈을 가지고 또 정치 자금을 쓰고 정치인들하고 결탁이 되고 권력을 잡게 되고 그러면서 또 부를 만들어내고 이러면서 타락하고 부패하는 거예요. 또 한편으로. 겉으로는 부패하고 타락한 모습이 하나도 안 보여요. 그렇지만 그 속에는 또 그 나름대로의 권력을 향한 투쟁이 있고 그래서 부패하고 타락한 종교 지도자들이 있는 거예요. 유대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대교의 종교 지도자들이 나름대로 그 유대교에서 종교적인 어떤 율법을 가지고서 사람들이 제사 지내는 것, 사람들이 이 헌금하는 것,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이제 먹고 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아, 거기 예수의 무리들이 와가지고 제자들이 와가지고서 설교를 하면서 너네가 죽인 예수를 하나님이 다시 살리지 않았느냐 하니까 너네는 다 허당이다 이런 소리를 하니까 그걸 가만 내비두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안 되겠으니까 이제 죽여야 되겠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이 추종을 하니까 누구 한 사람을 죽이면 난리가 날 테니까 죽이질 못하고 감옥에다 가뒀다 이거예요. 감옥에 가뒀는데 그 감옥에 갇힌 그 사도들을 이 하나님의 사자들이 와가지고서 옥문을 열고 꺼내준 거예요. 그리고 가서 예루살렘 회당에 가서 이 말씀을 증거하라는 거예요. 예수가 다시 사신 것을 증거하라는 거예요. 가서 또 증거를 하는 거죠. 근데 그 속에서 이제 기적이 나타나는 게 사람들이 막 다 죽어가던 사람이 살고 막 이러는데 심지어는 어떤 사람들은 병든 자가 움직이지 못하는 사람을 침상에 눕혀서 길거리에다 갖다 놓은 그 이제 사도들이 지나가는 거리에 그림자라도 그 사도들이 지나갈 때 그 그림자라도 그 병자에게 임하면 이 병자가 고침을 받지 않겠냐 이런 이런 믿음까지도 가지고서 이제 사람들을 갖다가 길거리에다 내놓을 정도로 이제 그렇게 된 거죠. 그 박해라고 하는 것하고 하나님의 역사라고 하는 것하고 이게 동시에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니까 능력이 나타나고 역사가 나타나니까 사람들이 모이고 사람들이 모인 데서 얘기하는 것이 그냥 너희가 받지 않냐, 그냥 이 그림자만 덮여도 병자가 고침받지 않느냐, 너희들이 그냥 저, 주여 소리만 해도 이, 이 병, 병든 자들이 고침을 받지 않냐, 너희들이 이렇게 열심히 하면 이제 축복받는다, 이런 얘기를 한 건 아니에요. 그런 얘기는 한마디도 하지 않고 바리새인들이 죽인 예수가 다시 사셨지 않느냐 이거죠. 그러니까 율법이 아니라 예수의 법, 사랑의 법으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야 된다. 원수까지도 사랑하시는 그 사랑으로 우리가 살아야 된다. 그것밖에는 답이 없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예수님이 살아생전에 봐라, 그 죄져서 끌려온 여자를 사람들이 돌로 치려고 그러니까 너희 중에 먼저 죄 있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그리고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을 테니까 가서 다시는 죄 짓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하시고 그 사랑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지 않았냐. 이게 답이다. 율법이 답이 아니다. 손이 죄를 도둑질을 하면 손을 자르고 눈이 도둑질을 하면 눈이 죄를 지면 눈을 파내고 뭐 이렇게 율법으로다가 사람을 정죄하는 것이 이것이 답이 아니라는 얘기를 한 거란 말이죠. 그 교회는 그런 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다른 얘기는 할 수가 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부모가 자녀를 기를 때 아주 율법적으로 기른 부모와 자식이 있고 정말 참 사랑으로 부모와 자식 간에 이렇게 서로 함께 살았던 가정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자녀들이 이 다음에 세상에서 살아갈 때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이건 극과 극이에요. 율법적으로 자녀를 기르면 아이들이 잘 클 것 같죠? 천만의 말씀이에요. 제가 가까이 했던 어떤 그 정말 참 그 머리가 좋은 그런 똑똑한 그 이 지금은 목사님이 됐지만 이분이 자기는 아버지한테 그렇게 배웠기 때문에 자기도 자기 자녀한테 그렇게 해야 되는 거로만 알았다는 거예요. 뭐냐면 이 새끼야 그거 이따위밖에 못하냐고, 너 한 번만 더 그러면 죽인다고 그냥 똑바로 하라고 막 이렇게 이제 아버지한테 엄포를 받으면서 이제 강압적으로 자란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그 그런 정신을 가지고서 성, 큰 거죠. 이건 내가 성, 살아가면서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 이 남자는 이래야 된다, 여자는 이래야 된다 이러면서 컸다는 거야. 근데 이 사람이 결혼해가지고서 자기 아내한테 똑같이 해요. 자기 아버지가 했던 것처럼. 그러니까 자기 아버지처럼 자기도 이혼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에 가는 거예요. 아니, 아내가 잘못하면 그거를 못 본 척하고 그냥 어떻게든지 간에 잘할 수 있도록 그냥 모르게 좀 더 이렇게 따뜻하게 해주고 사랑해주고 이렇게 하다 보면 저절로 잘해지거든요. 그런데 그걸 사사건건 당신 이거 이렇게 해야 되는데 왜, 왜, 왜 이렇게 해? 이게 틀렸잖아. 이거 아니잖아. 그리고 두 시간, 세 시간씩 떠드니까 아예 그냥 듣는 척 하면서 딴 생각하고 딴짓하고 하나도 안 듣는데요. 그리고 다 흘려듣고. 그리고 아무리 좋은 얘기를 했어도 바뀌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 저, 제가 잘 아는 그 후배가 저한테 하는 말이 뭐냐면 이 사람은 뭐 얘기를 아무리 해도 안 된다는 거야. 아주 고집이 똥고집이라는 거야. 그게 고집이 똥고집이라서 그런 겁니까? 그냥 아예 너는 너대로 짓거리라 그러니까 아예 싫으니까 더 안 하는 거죠. 예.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을 좋게 만들 수가 없어요. 이 법이라고 하는 것 가지고 세상이 고쳐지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한테 사랑을 얘기하신 거예요. 어느 정도로 사랑을 얘기했냐면 너희가 천사의 말을 하고 뭐 정말 방언을 하고 세상의 말을 다 하고 뭐 아는 게 많아가지고 말을 아무리 잘하고 너희들이 똑똑한 말을 하고 지식이 있는 말을 하고 그렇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꽹과리와 같고 소리나는 구리와 같다. 그건 뭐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 그건 아예 없느니만 못하다 그런 얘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교인 중에서 누가 제일 똑똑한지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여러분 손가락을 들고 있다가 한번 이렇게 지적을 한번 해봅시다. 자, 손가락을 전부 하나씩 드세요. 이거는, 이거는 아무리 하라 그래도 해서는 안 되는 일이니까 아예 안 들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벌써 머리가 굉장히 좋은 게 다 똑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똑똑한 사람들이 옆에 사람한테 똑똑한 얘기를 해요. 옆에 사람 한번 보세요. 여, 옆에 사람 한번 보세요. 자, 보시고서, 자, 예배당에 오는데 그래 넥타이를 메고 와야지 왜 그따위로 메고 하고 왔냐 이러고 한마디를 한다 이거예요. 예? 근데 또 어떤 사람은 옆에 있는데 담배 냄새가 나니까 아이 교회에 오는데 담배를 피고 오냐 이놈아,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한다 이거야. 그러면 그 사람이 교회 그 다음 주에 오겠습니까? 안 오겠습니까? 절대 안 와요, 그 다음에. 근데 제가 지난번에 목회할 때 참 저는 뭐 전도를 하질 않는데도 그냥 감동이 돼가지고 이분이 교회를 나오셨어요. 그때 당시에 아마 한 육십 가까이 돼가시는 분이에요. 평생 뭐 술, 담배에 쩔어서 사시는 그런 분이신데 이분이 그날도 이제 담배를 피고 왔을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광고 시간에 장로님이 나오셔가지고 하시는 말씀이 교회 나오는데 담배 피고 나오면 안 된다 이거요. 술 냄새 풍기고 나오면 안 되고, 처음 나왔는데 그분이. 그래 그분이 그 다음 주에 나오겠어요? 안 나오겠어요? 안 나오죠. 아, 그 또 어떤 분이 정말 젊은 그 부인인데 은혜를 받아가지고 맨날 지나가면서 목사님 저는 주바라기예요. 교회는 안 나가지만 이러던 분인데 이분이 이제 마음 먹고 교회를 나왔는데 한여름인데 소대나시를 입고 나왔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또 광고 시간에 교회 나올 때 그런 옷을 입고 나오면 안 된다고 또 그걸 가지고 또 뭐라고 그런 거야. 그 다음 주에 그분이 나오겠어요? 안 나오겠어요? 저도 말이죠. 참 이게 고치기 힘들었던 게 뭐냐 하면 제 아내가 굉장히 성격이 화끈하잖아요. 그냥 리더십이 있고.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딱 뭐라고 얘기를 하면 딱 잘라서 이렇게 하니까 나도 이제 점점 점점 쌓여가지고 이제 이렇게 이게 뭐 방어 자세라 그럴까 뭐 화가 나고 나하고 안 맞으니까 이게 한 십 년, 이십 년 가다 보니까 우리 집사람이 뭐라고만 그러려고 그러면 날 쳐다보기만 하면 난 또 이러고 이제 인상을 쓰면서 보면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왜 그렇게 쳐다보냐? 아, 그 지가 그렇게 쳐다보게 만들었잖아, 나를.
그러니까 밥맛이 없는 거예요, 저 사람 입장에선 내가. 근데 나는 저 사람이 보면 또 무슨 얘기로 다 사람을 또 죽일라 그러나, 그리고 반응을 하니까 이게 서로 안 맞는 거야, 이게. 아, 이거를 고쳐야 되겠다, 고쳐야 되겠다. 그래서 저 사람을 볼 때마다 참 고마운 사람, 정말 참 하루에 세 끼씩 밥을 차려주고, 정말 참, 어? 참 그렇게 그냥 열심히 그냥 일을 하고, 그냥 뭐든지 다 이렇게 줄라 그러고, 교회를 위해서 그냥 헌신하고, 저 사람이 교회에 신경 쓰는 걸 참 보면 참 기특할 정도로 그냥 나보다 훨씬 열 배는 정도 더 신경을 쓰고 막 이렇게 하니까, 아, 이게 잘하는 걸 생각하면서 저 사람만 탁 보면 아우 고마운 당신 이러면서 웃어야지 웃어야지. 그리고 이걸 하는데요, 이게 일, 이 년 걸리는 게 아니더라고요. 지금도 가끔 가다가 잘못하긴 하는데 지금은 여덟 번, 열 번 중에 두 번 정도 잘못하고 열 번은 그래도 내가 따뜻하게 잘한단 말이에요. 이제 믿거나 말거나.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그 예수님이 그 얘기를, 예수의 제자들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제 우린 율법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다. 율법은 안 된다. 시시비비를 가지고 얘기하면 왼수만 되니까 내가 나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 내 이웃들에 대해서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표정 하나라도 말투 하나라도 말 하나라도 따뜻하게 하자. 이런 얘기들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강조하던 바리새인들의 입장에서는 이거 큰일 났다 이거야. 이렇게 하다간 이게 예, 우리 설 자리가 없지 않냐 그죠. 그래서 이제 박해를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아주 결정적인 거는 자기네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지 않았느냐라고 얘기하는데, 아, 이거 참 난리란, 이거 큰일 났잖아, 이제. 자기들의 존재 근거가 없어지는 건데. 여러분, 제가 목회하면서 여러분 기도 기도하지 않아도, 주여 주여 하지 않아도, 여러분 철야 기도하고 특별 기도하고 새벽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가슴속에 가지고 있는 그 간절한 기도, 그걸 아시기 때문에 잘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니까 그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기, 기쁨이 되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정말 참 그런 따뜻한 사람이 되고 그런 훌륭한 사람이 되면 그것으로 족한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십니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얘기하는 목사가 참 이게 참, 참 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다른 뭐 어떤 목회나 목사나 교회를 욕하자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유튜브에서 정말 한국 교회에 그래도 그래도 건전한 목사님이고 아주 건강한 목사님이고 훌륭한 목사님이라고 그러는 사람들의 설교를 들어보는데 얼마 전에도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어떤 무슨 뭐 교인이 하루에 다섯 시간씩 시간을 정해놓고 그리고 기도를 하는데 그 사람이 그렇게 다섯 시간 동안 기도하면서 뭐 자기 가족들, 자기 이웃집, 그다음에 자기 동역자, 그다음에 무슨 사업하는 사람들, 자기 직원 뭐 위해서 다섯 시간을 기도하는데 그 다섯 시간도 모자라 그러던, 모자란다 그런다. 근데 이 사람은 매일 새벽 다섯 시간씩 기도하면서 그러면서 신앙생활 한다.
물론 그분이 다섯 시간씩 기도하면서 또 그만큼 또 좋은 일도 하고 착하게 살고 또 아름답게 살고 이렇게 할 수도 있죠. 그렇지만 그렇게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이건 아니에요. 여러분, 하루에 다섯 시간씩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여기 몇 사람이나 있습니까? 우리가 하루에 다섯 시간이 아니라 단 십 분도 정해놓고 기도할 시간이 없어서 그냥 바쁘게 살아가는 한이 있더라도 그 속에서 하나님 앞에 내가 간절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늘 기도하면서 그런 속에서 내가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 그런 속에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이게 맞지 않아요? 이런 얘기를 하면, 아, 그러면 교인들이 자꾸 기도도 안 하고 뭐 그렇게 하다 보면 교회가 이게 좀 잘못되고 그러다 보면 교회가 없어지는 거 아니냐. 그런데 제가 이십오 년 동안 어쨌든 서서히 그렇게 그렇게 해서 이런 얘기를 한 지가 꽤 오래됐는데 지금 한서교회가 없어졌어요? 아니잖아요. 오히려 우리들의 신앙이 더 건전해지고 성숙해지고 이 교회가 오히려 더 사람들에게 아, 정말 참 좋은 교회구나. 우리 이 교회 정말 참 든든하게 세워가자. 그런 서로의 마음이 연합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그런 교회가 되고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자, 제가 그런 얘기를 자꾸 하면 목사들이 하는 말이 뭐예요? 목사님이니까 그렇게 하지 우리는 그렇게 못해요. 그렇게 하면은 당장 난리 나요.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아니, 우리 교회는 난리가 안 났습니까? 우리 교회도 내가 그렇게 얘기하고 저렇게 얘기하고 설교 이렇게 하니까 뭐 설교만 하면 세상 얘기만 한다. 뭐 교회 뭐 목사, 목사가 목사 같지 않고 뭐 교회 다니는 건 편할지 몰라도 그건 교회도 아니다. 뭐 이런 얘기들 다 들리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그것 때문에 걱정하고 염려하고 목사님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다 했잖아요. 그렇지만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기고 정말 중심을 잡고 나갔을 때 초대교회가 그 박해 가운데서도 든든히 세워졌던 것처럼 이 교회도 오히려 더 든든히 세워져 가는 교회가 된다, 그런 얘기죠. 초대교회는 그래서 박해를 받았습니다. 우리, 우리가 우리 이제 이 박해라는 게 이 초대교회만 있는 게 아니라 오늘도 이 교회 안에 그 새로운 뭔가 이 교회의 문제를 발견하고서 아, 우리 교회는 이렇게 돼야 되겠다, 이런 교회가 돼야 되겠다, 그리고 뭔가 변화를 주고 우리가 함께 노력을 해가면 그 속에 반드시 박해자가 나타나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어떡하려고 그러냐 그러고 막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단 말이죠. 그게 박해예요. 뭐 다른 게 박해가 아니에요. 음. 여러분, 새로운 시도 그리고 문제를 우리가 찾아서 직시하면서 우리 교회는 세속적인 교회가 되지 말자. 우리 교회는 예수, 뭐 교회만 열심히 다니면 뭐 헌금하면 그냥 그때마다 축복 기도를 해야 되고 뭐 그렇게 하면 뭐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 뭐 그냥 이런, 이런 교회가 아니라 헌금을 내가 아무리 많이 해도 그거에 대해서 하나님이 특, 저 목사가 단 한 번이라도 특별하게 무슨 기도를 더 해주거나 이것도 아니고, 어, 교회를 뭐 이렇게 안 나온다고 해서 그렇게 안 나오면 안 된다 그러고 그냥 교회 열심히 다녀야 된다고 그렇게 하지 않아도 그래도 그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교회가 되도록 우리가 이렇게 만들어가는 이런 노력들이 계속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아니겠느냐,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정말 이런 말씀드리기 좀 어려운데 뭐 꽤 오래됐습니다. 어떤 분이 우리 교회 오셔서 굉장히 협력을 많이 해주시고 정말 참 아우 이런 교인이 하나 있으면 참 좋겠다 그럴 정도로 그냥 했어요. 근데 그분이 아이들 그 예, 책방에 데리고 가는 예, 프로그램을 가지고서 아이들 그 도, 책 사주는 도서 헌금을 한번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아이들 뭐 우리 교회가 전체적으로 뭘 하는데 뭘 같이 좀 헌금을 좀 합시다. 그리고 한 두 번 정도 예, 같이 헌금을 좀 이렇게 특별 헌금을 한 적이 있어요. 뭐 작은 거 가지고. 근데 그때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그렇게 해도 안 하는 사람이 참 많은 것 같은데 그렇게 하지 말고 권사님들은 얼마, 집사님들은 얼마 그렇게 하고 장로님은 얼마 이렇게 해서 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이렇게 에, 그냥 집사도 아니고 권사도 아닌 사람 얼마 해가지고 이왕에 특별헌금 하려면은 한 사람도 빠지지 않고 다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이제 아 그렇죠, 그렇게 하면 참 좋죠 이렇게 대답만 하고 실제로는 그런 일을 안 하니까 이 사람이 좀, 좀 자기 말을 안 들어주니까 좀 서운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또 뭐 어떤 일을 가지고 목사님 이렇게 이거 좀 뭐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또 그걸 안 했어요. 이제 그, 그게 뭐냐면 이제 교인들 전화번호 주소로 이 교회 요람 전화번호를 좀 이렇게 해서 좀 돌려서 좀 교인들끼리 전화도 하고 좀 이렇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요즘에 알지만 요즘에 이제 이게 크게 드러나는 거지만 개인정보라는 게 전화번호 같은 거 함부로 이렇게 공유하는 게 아니거든요. 지금 이제 어떤 사람들이 그 전화번호 구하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야 돈 벌거나 그래야 자기한테 뭔가 유익이 되는 일이 있어서 교회 요람을 구해가지고 전화번호를 구해가지고 이제 그걸 가지고 써먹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또 실제로 써먹어요, 그렇게. 그러니까 교회는요, 교인들이 우리 교회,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그 교회 교인들에 대한 정보를 갖다가 이걸 공개를 하는 이런 거는 되도록이면 안 해야 되는 거예요, 원래. 필요하면 필요한 사람한테 전화번호 좀 가르쳐달라 그래서 서로 연락하게 되고 이렇게 하는 거지. 그냥 무조건 공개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때 전화번호를 좀 만들어줘야 되지 않냐 그러는 거, 아유, 그러면 좋죠. 그리고 예, 기회가 되면 만들어야죠. 이제 이렇게 하고서는 또 안 만들었더니 또 안 들어줬잖아요, 이 얘기를. 그랬더니 결국은 교회를 떠나더라고요. 예.
이런 것들이 말하자면 내가 얘기하는 것이 통하지 않는다, 내가 좀 서운하다, 이게 뭐 이런 것들 나하고 안 맞는다, 이런 것들이 결국은 부딪히는 거 충돌이에요. 근데 그런 충돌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서로의 뜻을 모으고 생각을 모아서 이 교회가 정말 세속적 가치가 아니라 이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세워지는 그런 든든한 교회가 되도록 우리가 해나가는, 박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이게 무슨 감옥에 가고 무슨 뭐 돌 맞아 죽고 이러는 것만 박해가 아니에요. 선교사들이 무슨 이슬람 지역에 가서 거기서 무슨 뭐 이렇게 그 다른 종교의 박해를 받는 거, 이런 것만이 박해가 아니라 이거죠. 예, 우리가 옳게 살고 바르게 살려고 할 때 어려움이 있는 거, 이런 것들을 잘 이겨낼 때에 결국에 우리에게는 새로운 그런 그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가 주어진다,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 주보에다가 장동춘 강도사의 그 사진을 실었습니다. 어, 지난 이십 일 날 수요일 날 아침 아홉 시 십 분에 소천했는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는데 잘생겼죠, 여러분? 예? 잘 못 보신 분도 계시잖아요. 굉장히 잘생기셨어요. 예, 이분이 군대 가서 허리가 좀 아파가지고서 이제 뭐 제대를 하게 됐는데, 에, 그때 당시에 전도사님이 신학을 하게 해가지고서 몸이 불편한 상태에서 신학교에 갔다가 이제 손희옥 집사님을 만나서 이제 결혼을 하고, 그리고서 이제 아들, 딸 낳고 지금까지 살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clears throat> 이분의 삶이야말로 박해받는 삶이고 고난받는 삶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정말 고통스러운 어려운 여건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를 간호하는 가족이나 그리고 그 자신도 그런 역경 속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잃지 않고 그 사랑 가운데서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그러면서 희망을 가지고 이제 살았다는 거죠. 이게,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저는 그래서 어, 이분하고 이분의 가족들이 정말 참, 예, 예, 우리, 우리가 볼 때 우리도 그런 시련과 역경 속에서 그렇게, 그렇게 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어떤 어려움도 이겨내면서 그 속에서 사랑의 불꽃을 태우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옆에다가 짧은 글을 썼습니다마는 어, 여러분들이 앞으로 더욱 이 남은 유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어, 그리고 정말 우리 한서교회는 어, 기존에 전통적으로 우리 교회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아, 이런 것은 교회에서 버려야 되겠구나. 내가 성도로서의 삶 속에서 내가 이런 것들은 버려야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늘 생각하면서 정말 참 그 예수님의 그런 그 따뜻한 사랑을 내가 남에게 나눠주는 이제 그런 성도가 되기를 바라는 겁니다. 왜 이걸 자꾸 강조하냐면 똑똑하기 때문에 그래. 똑똑하기 때문에. 똑똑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이 하는 거를 자꾸 뭐라고 얘기를 하고 시비를 걸고, 그게 거기에서 이제 이, 이 부딪히는 충돌 때문에, 그 또 충돌해서 자기가 지면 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겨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꼭 이기고 이러다 보니까 절대 이기는 사람이 좋은 사람이 되질 못합니다. 이게 상, 상대방을 변화를 못 시켜요. 예. 이기면은 절대 상대방이 굴복을 하지 않습니다. 내가 그 사람한테 나를 비우고 내려놓고 그 사람을 따뜻하게 받아줄 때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정말 참 어, 초대교회의 박해라고 하는 것이 어, 정말 예수님의 사랑을 얘기하는 이유 때문에 박해가 시작됐다는 것과 동시에 그 박해를 이겨낼 때 나도 노력을 하지만 그 놀라운 것은 그것을 이겨내가는 나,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예. 내가 그런 사람이 될 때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강하게 나타나는 그런 기적이 나타나고 전도가 나타나는 이제 그런 역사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여러분 축복받기를 원하면 정말, 그리고 여러분들이 에, 그 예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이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신다면 박해를 두려워하지 않고 어려움을 두려워하지 않고 끝까지 인내하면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